이천이십오 K리그는 쿠팡 플레이와 함께.
대전의 희망이 태화강의 봄꽃처럼 피었습니다. 대전은 아직 닿은 적 없는 미래를 조심스레 그려봅니다. 세 걸음 뒤에서 따라가는 울산은 조금은 낯선 만우절의 풍경을 오늘 바꿀 수 있을까요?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원 이천이십오 십팔 라운드 경기입니다. 울산 에이치디와 대전 하나시티즌의 맞대결, 만우절의 빅크라운에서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선발부터 살펴볼까요? 조현우 선수가 여전히 장갑을 낍니다. 박민서, 이재익, 서명관, 윤종규. 사삼삼 포메이션, 고승범, 이희균, 이진현, 윤재석, 에릭 그리고 라카바 선수입니다.
야, 오늘 경기 동해안 더비에서 뛰었던 선수들 있잖아요. 선발 라인업에 네 명만 선발 라인업에 올렸고 다른 자원의 선수들 어쨌든 뭐 라카바 선수나 지금 뭐 윤재석 선수 충분히 해줄 수 있거든요.
대전 하나 시티즌입니다. 이창근 선수가 골문을 지킵니다. 박규현, 안톤, 임종은, 신상은, 김준범, 임덕근, 강윤성, 김현욱, 구태 그리고 윤도영 선수입니다.
예, 황선홍 감독은 지금 밥신, 하창래, 마사, 최건주 선수가 부상이에요. 그리고 오늘 어, 주민규 선수도 대기 명단인데 박규현 선수라든지 어쨌든 오늘 임종훈 선수.
네.
야, 오늘 이 울산을 상대로 막아서야 되거든요.
얼마 전에 또 프로야구 엔씨다이노스의 홈구장에서 낙하물이 발생을 하면서 팬분이 유명을 달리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는데요. 네, 잠시 또 추모의 시간을 저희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 내가 봤을 때는 앞으로 어, 울산에서도 주전으로서 활약이 기대되지만 와, 길어요, 길어요, 찼어요, 슛!
오, 자, 볼 컨트롤 위험했어요. 슈팅!
어, 어, 이걸 막아냈어요.
아, 막았습니다. 막았어요. 막았어요.
와, 네.
자, 임종훈이, 임종훈이 빅크라운에서 대전의 골문을 지켰습니다.
와. <laughs> 이창근 골키퍼가 연결이 됐는데 여기서 패스 미스였잖아. 요 컨트롤이 좋잖아, 예.
예, 볼 컨트롤이 튀었어요.
자, 그리고 와, 이거를 이희균 선수가 가까운 쪽으로 가져갔는데 먼 쪽으로 가져갔어야 되거든요. 집중해서 경기를 가져가야 됩니다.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연결 좋아요.
자, 윤도영 선수입니다.
윤도영이네요. 찬스예요.
밀어줍니다. 뒷공간 흔들리는데요.
찬스예요. 찬스인데요. 슛!
자, 들어갑니다. 슈팅!
들어갔다! 신상훈! 와.
신상은의 오늘 경기 선취골, 대전 하나 시티즌이 먼저 앞서갑니다.
야, 대전은 강합니다. 야, 신상훈 선수 지금도 폭발적인 스피드를 가져갔고, 야, 지금 기가 막힌 패스 연결됐고요. 이걸 놓치지 않습니다.
자, 단 한 방의 뒷공간 패스에 무너졌던 울산의 수비였습니다.
와.
중앙으로 패스 연결. 자, 고승범 선수를 한번 향해 봤는데요.
자, 열렸어요.
경기는 그대로 진행됩니다.
열렸어요. 슛.
왼발 막혔습니다.
네. 어, 또 바운드가 되면, 네.
자, 바운드가 크게 튀었어요.
어.
오, 오,
자, 대전 역시 계속 울산 쪽에 압박을 넣고 있습니다.
네네네. 야, 여기서 윤종규 선수가 터치할 때 먼저 공을 터치했단 말이에요.
예.
예. 저 한번 살짝 보긴 했는데 신상훈 선수가 뭐, 아하, 오, 네.
이 장면에 대해서 일단 비디오로 다시 돌려보고 있습니다. 몸을 돌렸어요.
아, 가죠, 가죠.
네, 네모를 그렸습니다. on-field review를 하러 갑니다.
예. 자, 먼저 터치하면서 아,
네, 신상은이 다리를 뻗어서 몸을 처리를 예, 했었고 이후에 발이 따라 나왔는데요.
야, 그렇죠, 그렇죠. 갑니다. 찍었어요!
페널티킥입니다.
찍었어요!
자, 지금 페널티킥이 선언되면서 대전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아, 네. 아, 한선호 감독.
김현욱 페널티킥!
자, 김현우. 김현우! 파넨카!
파넨카! 김현욱의 파넨카!
와!
파넨카가 들어가면서 점수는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야, 이게 센스쟁이가 할 수 있는 거고 정말 자신감 없으면 이렇게 못하거든요. 조현우 선수 앞에서 파넨카 킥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는 김현욱이고요.
자, 김현욱 선수의 저 몸이 담력 덩어리였습니다.
와. <laughs>
천하의 조현우를 상대로 파넨카를 시도를 해서 득점을 했습니다.
와.
네, 선수가 바뀌었습니다. 윤재석이 빠지면서 엄원상이 투입되는 울산입니다.
보야니치 선수 지워버려야 되거든요.
예, 어, 압박을 통해서 툭 나오는 대전입니다.
선수들이 오, 윤도영이에요. 윤도영.
밀고 올라갑니다.
야, 자, 김현, 야, 윤도영, 윤도영.
윤도영, 고승범이 뒤에 붙어있고요.
자, 연결, 야, 윤도영.
윤도영, 윤도영.
아, 조금 길었어요. 예.
네, 울산이 지금은 윤도영의 전진을 막았습니다.
야, 이 서명관 선수, 아, 부상 당하면 안 됩니다. 물건은 물건이네요. 예.
혼자서 이렇게 해줍고 들어와서 서명관 선수가 그래도 몸을 날리면서 막았습니다.
음.
지금 서명관이 다시 주저앉았어요.
아, 아이고, 시작 김판곤 감독.
김판곤 감독은 오늘 이 상황이 만우절 거짓말이길 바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그러니까요. 어.
대전의 후방 라인도 스코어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좀 상대 압박에 대처하는 것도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요.
와. 어. 아, 그렇습니다. 예. 어.
자, 고택 선수에게 거친 플레이가 들어갔다는 신영준 주심의 판단입니다.
아, 고택인데요. 예.
지금은 좀 이를 악물고 달려 들어가서 부딪혔던 김영권 선수였고요.
음, 맞아요. 지금 오늘 신영준 주심이 정확하게 봤어요.
옐로카드 받았습니다.
예, 예.
김영권.
백 퍼센트는 가져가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거든요. 잘 들었어요.
라카바가 패스 넣어줬습니다.
자, 이견, 이견, 오!
이기균 굴절! 굴절돼서 넘어갔습니다.
하나 만들어 줄 수 있다면 울산 살아날 수 있어요.
이진현이 감아 올렸습니다.
자, 갑니다.
네.
네. 자, 떨어지는 볼, 떨어지는 볼. 침, 자, 갑니다.
머리로 걷어냈고 슈팅! 박민서 빗나갑니다.
자, 하나, 하나 만들어내면 반대쪽인데요.
네, 다시 띄워줍니다.
아니에요. 야, 여기서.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박민서.
자, 반대쪽으로. 오!
박민서의 선택은 슈팅이었습니다.
정확하게 임팩트가 부족했네요. 너, 에릭, 에릭, 자, 슛!
중앙 쪽 에릭이에요. 에릭 내주고 왼발 뜨고 말았습니다.
네. 괜찮잖아요. 자, 하나, 하나 여기서 만들어줘야 되는 울산 에이치디입니다. 자, 끌어냅니다.
고승범이 짧게 줍니다.
끌어내는데요. 야!
네, 뒤로 내주고 슈팅!
찬스 슛! 들어간다!
바로 때려냅니다.
박민서! 박민서입니다!
박민서가 추격의 골을 쏘아올립니다.
와!
이 대 일입니다.
야, 울산 에이치디의 티키타카! 그리고 정지된 상태에서 필드골이 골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런 거 하나 만들어야 되거든요. 박민서가, 박민서가 해냅니다.
자, 전반전 내내 실망과 당부로 둘러싸 있었던 울산이 여기서 하나를 따라갑니다.
와, 호호호. 와, 기가 막혔네요. 네.
추가 시간 오 분입니다.
어, 자, 여기서 갑니다. 또 짧게 갑니다. 짧게, 짧게, 짧게 가면, 네.
또 올라왔습니다.
어, 오,
떨어지는 공 펀치! 애매하게 공의 궤적이 오면서 이창근이 쳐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음. 아우, 저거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일단은 판단이 좋았고요. 힐패스가 예리해요. 아, 잘 들어섰어요.
돌아서면서 크로스는 굴절됐어요.
반대쪽인데요. 코드리치.
고승범! 아, 세컨 볼!
어, 저쇼.
동점골!
자, 이겨.
동점골! 이희균이 경기를 균형으로 맞췄습니다.
야!
스코어는 이 대입니다.
와, 영리한 축구. 야, 에이치디 현대 자 살아있고요. 이균 선수 good player입니다. 투투입니다.
자, 전반전에만 두 골씩을 주고받는 울산과 대전입니다.
와. <laughs> 야, 이게 고승범 선수가 슈팅한다는 것이 오히려 이균 선수에게 연결이 됐고요. 예.
자, 이순민 선수도 오늘 경기를 찾았습니다. 지금 열심히 재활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탈압박이 돼야 되는데, 아, 끊겼어요.
중앙에서 뺏겼습니다.
자, 김준범.
김준범. 하지만 울산 수비수들이 꽤 많은데요.
오, 연결 좋아요.
네, 잘 봤어요.
김민규, 김민규!
돌아서면서 슈팅 쳐냈습니다. 조현우의 선방.
네. 야, 여기서 패스 너무 좋았잖아요.
네, 좋은 중거리 슛이었습니다만 걸렸습니다.
와.
구택 선수가 빠지면서 그 자리에 주민규가 들어오고요.
와, 지금 이제, 예.
그리고 신상은 선수 빠집니다. 대신에 정재희가 들어왔습니다. 이희균.
자, 뒷공간이에요.
네, 안쪽으로 좋았어요.
오!
머리에 맞지 않습니다. 회심의 패스였는데요.
와. 야, 지금도 뒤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온사이드였단 말이에요.
와, 이 패스길을 보내요.
아, 만들 것 같은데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안으로 던져놨습니다.
어, 짧아요. 오.
어, 떨어졌어요.
야! 샷!
주민규!
와! 주맨! 와.
주민규입니다.
아.
호랑이의 발톱이 울산을 할퀴입니다. 빅카운으로 돌아온 대전의 주민규가 슈팅 한 번에 한 골을 만들어냅니다.
와. 야, 떨어지는 볼, 이 볼을 안톤 선수가 머리에 맞췄고, 와, 지금도 머리에 기가 막히게 떨궈줬거든요. 쉽지 않았는데 이걸 만들어내고 있는 주맨이고요. 와, 정재희, 주맨. 와, 이거 머리 고 들어가는 거 보세요. 넘버 텐입니다. 식스골이고요. 주맨, 와.
좀 소극적인 운영을 한다 이런 선입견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오늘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야, 에릭, 에릭, 오!
에릭입니다. 에릭.
에릭도 나도 있다. 주민규 선수 토트넘으로 간다는 얘기 있습니다. 어, 길어요.
어, 자,
네. 야, 주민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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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와, <laughs> 와.
어, 주민규. 주민규. 네, 잡아 끌어도 주민규는 멈추지 않습니다.
와, 주민규 선수 정말. 야, 이 이재혁 선수 지금도 보세요. 와, 발등으로 살짝 컨트롤하고 있고, 와.
야, 그냥 밀고 나가요.
<laughs> 그 적절한 타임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바운드, 오, 이거 바운드가 되면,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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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불안불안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자, 바운드볼 애매해요. 라카바가 뜁니다. 라카바! 와, 이거 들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여기서 확실하게 커트하지 못하니까, 와, 이것도 감각적인 슈팅이었어요.
예.
야야, 지금 임종훈과 이제 싸워줘야 됩니다. 오, 잡아줬어요.
네, 라카바, 라카바, 루빅손을 봤어요.
라카바 반대쪽으로 잘 갔어요. 루빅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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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빅손!
루빅손, 루빅손!
오! <laughs> 와, 지금 이창근 골키퍼가 얼음이 됐단 말이에요.
루빅손의 날카로운 슛이었습니다. 네.
야, 루빅손이 측면으로 가니까 라카바 잘 열어줬고 여기서 톡톡 치면서 와, 센스 있게 지금 슈팅을 때려뒀는데 수비수 사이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예. 엄원상, 라카바, 안톤이 나, 내려와서 막고 있습니다.
야, 자, 라카바. 야, 네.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오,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갔어요.
전투가 벌어집니다.
<laughs> 네.
라카바, 라카바가 뚫고 나갑니다.
오, 오.
라카바.
야.
자, 다시 압박.
자.
고승범 밀어냈습니다. 대전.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또 이준규 선수가 경기를 뛸 수 있고, 자, 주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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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규.
임덕근 선수가 밀어냅니다. 어, 네. 주민규입니다. 주민규 중거리 슈팅! 왜?
네.
빗나갔지만 멀리서 한번 시도를 해봤던 주민규. 루빅손에게 연결.
어.
루빅손! 루빅손 더블 크로스! 아! 엄원상에게 안 걸렸어요.
오! 와, 지금도 낮은 크로스 너무 좋았는데요.
루빅손.
자, 여기서 이제 상대를 끄집어내야 됩니다.
루빅손.
자, 연결되면, 야, 자, 라카바, 어.
루빅손의 패스. 라카바! 라카바! 수비가 막았습니다.
아, 늦었어요. 네.
후반전 추가 시간 삼 분.
자, 잘 열어줬어요.
루빅손.
자, 윤종규, 윤종규, 아니에요.
윤종규 올라왔어요. 윤종규 떴어요. 윤종규의 중거리 슛이 뜨고 말았습니다.
야, 이 중거리 슈팅이 발등에 그냥 정확하게 얹혀야 되는데 킥 차듯이 찼단 말이에요. 야, 여기서 루빅 선수가 잘 봤단 말이죠. 완전히 무주공산 열렸단 말이죠. 이거 보세요. 아, 와, 정말 황소네요. 진짜 황소입니다, 황소.
압박 넣는 대전입니다.
어, 오, 경고 맞죠?
네, 주민규.
<laughs> 네.
예, 지금은 옐로카드 바로 받는 주민규.
와, 끝까지 수비를 해줬던 주민규 선수고요. 자, 이거 이거 침착 여기 돌파가 되든지 올라가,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엄원상과 오준석이었는데 엄원상의 크로스.
올라갔어요. 허율, 허율. 자, 지켜내고, 자, 슛!
슈팅 슛! 고승범의 슛이 옆으로 빗나갑니다.
야, 리바운드 살짝 내주고 그리고 마무리 슈팅이거든요. 붙여줬잖아요. 이겨냈단 말이에요. 잘 내줬죠? 야, 살짝 빗나갑니다.
와, 진짜 몇 센티미터 차이로 빗나갔습니다.
살짝, 살짝. 예. 와, 이게 회전이 조금 덜 먹혔네요.
경기 끝났습니다.
어.
십팔 라운드 양팀의 맞대결. 선두 대전이 울산을 잡고 이제 이 위와는 승점 다섯 점 차가 됐습니다.